안녕하세요, 로이어프렌즈입니다.
안녕하세요, 로이어프렌즈입니다. 제가 이제 아무래도 의사 출신이고 하다 보니까 의료 사건 관련해가지고 문의를 많이 받는 편이에요. 근데 듣다 보면은 이거는 아무리 봐도 의료 사건이 될 수가 없는 건데 막 전화를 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이게 의료사고가 맞는지 아닌지는 재판에 가지 명확히 밝혀지긴 하겠지만 그 전에 요 정도는 돼야지 의료사건을 한번 의심해 볼 만하다, 그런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네.
의료사고는 문제가 되는 거는 이제 의료진의 고의 또는 과실이
그치.
음,
있어야지 문제가 되는 거죠. 기본적으로 의료사고가 되려면은 중한 결과가 있어야 돼요.
음,
음,
예를 들어서 대장 내시경을 받았는데 대장 내시경을 받다가 뭐 대장이 빵꾸가 나가지고
음,
음, 음,
사망을 했다. 딱 봐도 의료사고 같죠, 느낌이.
음,
그쵸, 그쵸.
과실이 구체적으로 뭔지 모르겠지만. 아니면 손가락이 부러져가지고 수술을 받았는데 수술 끝나고 나니까 손가락이 없어져 있어 그냥.
아,
음, 그치.
이것도 되게 뭐 문제가 될 만하고, 그리고 어디가 마비가 됐다든지 아니면 통증이 없었는데 계속 통증이 생긴다든지
음, 음,
음,
아니면 사망한다든지 뭐 이런 정도는 돼야 돼요.
음,
물론 이제 본인은 의료 행위를 받고 나서 문제가 생겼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수액 맞을 때 주사바늘 찌를 때 간호사가 너무 못 찔렀대.
네,
음,
너무너무 아팠대요. 찌르고 나서 나는 계속 아프다고 했는데 그냥 괜찮아요 그러면서 막 억지로 쑤셔 넣었대, 이렇게 막 전화해주신 분은 말로는.
어,
음,
근데 이제 수액도 잘 들어가고 집에 왔는데 본인이 생각하기엔 아무리 봐도 계속 얘가 아픈 거예요 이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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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그래가지고 병원에 가가지고 여기 아픈데 어떡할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괜찮아 보이는데요? 정말로 아프시면 아프다는 게 맞다는 진단서 끊어오시라고, 소견서나.
음,
어.
그래서 대학병원을 갔어요.
음,
가가지고 뭐 씨티, 엠알아이 다 해봐. 근데 다 정상이래.
음, 음,
그것도 정상이다, 정상.
근데 본인은 너무너무 아프대요.
음,
어,
이런 걸로 연락 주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본인은 분명히 증상이 있는데
음,
음, 음,
검사에서는 다 정상이래요.
음,
이게 만약 소송으로 가면은 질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음.
왜냐면은 내가 아무리 아프다고 호소를 해도 의사한테 잘못이 있는지 없는지를 떠나서 내가 뭔가 안 좋아진 게 있어야 되는데 그것부터 막히는 거예요.
음,
정말 이 사람의 몸 상태가 안 좋아진 게 있는가? 그거를 보려면은 검사를 통해 확인을 해야 되는데 다 정상이라는 거죠.
음,
이러면 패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정말 이런 걸로 전화를 하는 게 맞나 싶을 정도도 많아요. 본인이 생각해도 의사 잘못이라고 하기는 좀 그런데 왠지 의사가 마음에 안 들어.
음,
뭔가 트집을 잡고 싶어요. 그러면은 병원에서 바퀴벌레를 봤다는 둥, 무슨 뭐
아,
와, 그건 좀 심했다.
먼지 뭉치가 이렇게 굴러다닌다는 둥. 물론 증거는 아무것도 없어요.
음, 음,
하지만 분명히 내가 봤어. 나는 절대 거짓말을 할 사람이 아니야. 왜냐면 나는 독실한 종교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니까.
어,
뭐 이런 분들 많아요. 근데 이런 분들은 자칫 잘못하다가는 무고죄로 이제 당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랑 관련해가지고 뭐 보건소에다 민원 놓고 실제로 그런 분들도 있어요.
음,
변호사는 근데 잘 안 해요, 선임을. 왜냐면은 보건소는 민원은 공짜지만 변호사 선임을 고소하려면은 돈이 필요하거든요.
공, 그러니까,
본인이 생각하기에 내가 정말 이게 아픈 게 맞는지 긴가민가 하다면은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일단 의료사고라고 하려면은 사실 의료 과실이 있는지 여부는 굉장히 전문적인 영역이기 때문에 판단하기 힘들어요. 의료과오 소송에서 승소를 하려면은 의사의 과실, 환자의 손해, 의사의 과실 때문에 환자에게 손해가 발생했다 인과관계 세 개가 인정이 돼야 되는데, 의사가 잘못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 결과가 중하다 그러면은 의료사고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긴 하죠.
음.
물론 이제 환자가 사망을 했다고 하더라도 암 말기여서 사망했다고 하면 과실이 없을 가능성이 높긴 하죠. 이거는 상담을 오시면은 의료 전문 변호사가 상담을 해줄 영역이고, 그 이전에 상담을 받기 전에는 정말로 중대한 결과가 발생한 게 맞느냐, 그리고 이 중대한 결과가 객관적으로 확인이 가능하느냐. 손가락이 잘렸다, 이건 뭐 굳이 진단서 발-, 발급받을 필요 없죠. 아니면은 봉합한 부위가 터져가지고 피가 철철철 나오고 있어, 이것도 굳이 할 필요 없어요. 근데 겉으로 보기엔 멀쩡한데 나만 아파, 이런 거는 좀 검사를 받아보시는 게 좋다는 거죠.
음.
다음에는 좀 더 구체적인 의료 사건 사례로 돌아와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